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함들이 한마당이 강진청자축제 본무대에서 2월 26일 진행되었습니다. 김대식 시니어모델 교실에서 펼치는 한팔이 무대 현장을 재현합니다. 강진청자축제 본무대 현장입니다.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그래서 옛날에 그 함 사던 풍경을 재현하는 함사세요 무용을 여러분께 함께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자, 함 사세요.
아, 오늘 신나게 함 팔아보세. 함 사세요.
함 사세요.
아, 우리 강진거리 오늘 왔는데 와, 난리네. 온 나라가 시끌벅적해.
아, 그래?
아니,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도대체 머리 싸매고 계셔.
내복 밑에만 입었어. 위에는 벗어버렸어.
아니, 젊은 처자들이 요즘 시집장가를 안 가가지고 손주 볼 시간이 없네. 손주 안 그래요?
어메.
그래서 온 나라가 난리야 난리, 시끄럽고 세상에. 그래가지고 지금 오다 보니까 아니, 사람 구경하기가 힘들어. 사람 구경하기가 이거 진짜 큰일이네.
그럼
그나저나 여기 강진에 와서 우리가 함을 팔아야 되는데 강진거는 좀 어떻소? 영국에 콜먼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아니 동방예의지국 저 한국이란 나라가 인구 소멸국가 1위라네. 1위.
진짜?
큰일이요, 큰일.
어메.
아니 어찌했을 거예요? 우리 빨랑빨랑빨랑 준비해가지고 빨리 결혼시켜서 애 낳고 애 낳고 잘 살아야 된다는 게 어디에 강진은 괜찮소? 아, 그래서 세상에 내 말 좀 들어보시오. 2023년도는 우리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이 0.5도 7이 안 된다네. 7이 안 돼.
어메. 그런 일 있어?
0.68이요, 68.
어메, 어찌했을까?
세상에 합계 출산율이 뭐요? 여성이 결혼해하고 한 명 낳는 것도 안 되는 거요. 우리 지금 큰일이에요. 우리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아야 우리가 그 애들이 사회생활도 하고 돈도 벌고 나라도 지킬 거 아니요. 안 그래 여러분?
맞아, 맞아. 어메, 내가
그러잖아. 천수야, 천수야. 우리 이제 빨라 얼른 싸게 좀 와봐라. 나한테로 와봐. 나한테로. 지금 심각하다니까. 아, 근데 아니 이쪽 서봐, 이쪽 서봐. 아니 근데 근데 오다가 혹시 애들 소리 좀 들어봤냐?
아니요. 나도 돌아다니면서 오다 보니까 애들 울음소리가 안 나요. 참 심각한 문제더만.
그렇지.
사람이 없어.
내가 오다 보니까 여기 한 팔라고 20년 동안 댕해도 올해처럼 사람 구경하기가 코빼기도 안 보이네. 이거 지금 진짜 큰일이라니까.
그런 게
우리 저 무슨 대책을 좀 세워야겠어.
큰일이네. 맞아, 맞아.
아, 그나저나 우리 강진군에 왔는데 우리 온 김에 안 되겠다.
어.
우리라도 나서가지고 이쁜 처자들 좀 만나면은 우리 중매라도 한번 서보자께.
맞아, 맞아.
중매라도 한번 서봐.
오메 오메, 강진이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데서 와서 신랑감 한번 찾아볼거나?
동네 사람인데.
아이고, 우리 조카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이뻐요. 노처녀로 늙어 죽기 전에 나도 시집 한번 가보고 싶네. 좋습니다.
아, 돈 버는 건 없는데 장가를 한번 가고 싶은데 이쁜 처자들 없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천수야.
어?
아니 뭐 처자들 좀 보이냐? 난 내 눈에는 코빼기도 안 보이네.
그게 아니, 나는 좀 보인 것 같은데.
뭐야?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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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단가?
누구야? <laughs> 오메 오메 오메. 아니 세상에 금강 찾았네, 금강. 오메 세상에.
세상에.
오메 오메. 아니 여기가 신랑이요? 헷갈려. 눈이. <laughs> 아니 누가 신랑이고 누가 신부요?
아이고 제가 기어라.
아, <laughs> 그래. 꼭 생긴 건 여자같이 생겨가지고.
오메.
아니 그러잖아, 우리가 한 팔로 왔단 말이지.
그렇게.
우리가 한 파는데 무려 30년이나 다닌 사람들이요. 우리가 중매장 지켜보려니까. 아니 그래, 신랑은 뭐 우리 한번 꼬셔봐. 어떻게 누구를 고를 거예요? 누구 골랐어?
여기가 더 멋지요.
천수야, 천수야.
마음에
오메 세상에. 아니 내가 딱 보니까 천수야 보니까 잘못 온 것 같아. 신랑은 딱 보니까 얼굴만 이쁘고, 아이고 얼굴이 좀 삭긴 삭았는데 내가 본게 아 얘기는 쑥쑥 나올 건데 안 그래요?
어머, 진짜 다부터 나 애기라도
안 그래?
맞아, 맞아.
그래요?
내가 봐도 걸구마 애기 잘 놓게 생겼네.
<laughs> 아니 그나저나 여기는 돈이 많게 생겼구만. 착각한 거요 신랑. 자 그나저나 신랑은 딱 보니까 어찌 생긴 거 여자같이 생겼네.
곱상하게 생겼어요.
<laughs> 그나저나 신랑이 딱 보니까 아까 말 들어보니까 돈이 없다면서. 돈 없어도 필요 없어. 요즘 세상에는 어때? 방금 이야기 들었지? 우리가 중매를 시킨다고 온 나라가 사람이 손지 보고 싶어서 지금 환장 된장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어때? 일만 잘하면 돼. 일만 잘하면. 알았지? 일, 뭔 일? 낮에는 쉬어. 그냥 잠자고 놀아. 그래갖고 뭔 일?
애기
밤일 잘할 수 있지? 빨리 손잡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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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진짜 이리 와봐. 야, 저 그래도 여기 보니까 우리 중매 잘했어. 잘했으면 박수 한번 쳐주시오. 우리가 이래서 애국자예요, 애국자. 요즘 옛날에는 함만 팔았는데 요즘 안 되겠어. 함만 팔아갖고는 도대체가 출산율이 떨어져갖고 안 된다는 게 우리가 잠시 후에 결혼까지 시켜보려니까. 아, 그러저나 천수야 오다 보니까 아니 딴 동네에서는 뭐 출산을 하잖아. 아, 그러면 세상에 무슨 혜택도 주고 뭐 지원도 주고 뭐 막 준다는데 여기 강진군은 뭐 없냐, 뭐 들은 바 없냐?
아니, 여기 강진군에서 얘기를 하면 한 달에 60만 원 정도 지원이 된다고 내가 알고 들었어.
진짜 큰일이라. 응. 어머 세상에, 바로 그거네. 바로 그거. 오호. 그래갖고 60만 원이면 가만 있어봐. 오, 어? 아이씨, 가만 있어. <laughs> 계산. 아이씨, 아이씨.
84개월을 계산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60만 원씩 주는데 84개월이면은 오메 5천만 원이 넘네, 넘네.
뭔 일이요.
박수, 박수, 박수.
세상에.
5천만 원이 넘어.
5천만 원 지원을 해준다고.
강진군에서 출산해서 애를 낳으면은 한 달에 60만 원씩 해갖고 무려 84개월을 준다고? 그게 5,040만 원이네.
오메, 세상에나 이런 일이 모르는 사람도 있겠는데.
예. 그래. 아니 근데 우리가 빨리 모시게 하고 함사세요를 팔아야 되는데 오늘 신랑 신부가 자, 그러면은 우리 왔다, 우리 와서 빨리 함 팔아야 되니까 함사세요 해. 자, 야 천수야, 우리 여동네 맞는가 보자. 맞는가?
아니요.
맞아. 저 집이 맞냐?
아니요. 내가 아까부터 보니까 대문집이 한 집이 20칸 된 집이 있다 하더라고요.
아니요? 아, 그래.
저 집이 긴갑이요.
한번 불러보자. 자, 함사세요.
함사세요.
한팔이 갔소이다. 함사세요.
함사세요.
아, 천수 아닌가 봐. 아, 잘못 왔나 봐. 잘못 왔어.
아니요.
지금 자꾸 떨어져.
그래 다시 한번 불러보자. 우리가 목소리가 작은가벼. 함사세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리 함지nem이 오셨어.
오, 그래.
어머, 너무 잘생겼네. 함, 함 주시오.
아니 세상에. 아니 보자마자 함주라고. 아니 세상에 뭔 이 동네는 털도 안 벗고 먹어보려 그래.
오메, 가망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그렇지.
시끄러!
야,
협상.
협상? 아, 됐어라, 됐어. 아니 잠깐만. 천재 잠깐만. 이러잖아. 오메, 오야, 한 명도 아니고 둘이나 되네.
오메. 쌍둥이.
아이고,
쌍둥이를 업고 오니라고 너무 힘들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메 뭐 하시오? 우리 함진 일어나시오.
돈이 나갔어.
어머, 세상에.
함만 주시면 돼요.
여러분, 한팔이 20년 만에 이런 애국자는 처음 봤네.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쌍둥이랄까.
아이고,
어메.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가니. 뭐 일당 받으러 나왔어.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해.
어떻게 알았어요?
아유 그러잖아. 아니 우리가 함을 팔러 왔는데 아니 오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요.
예.
함 파는데. 그래서 술도 고프고 배도 고프고 이거 환장 된장 고추장인데.
배도 고프고 된장, 된장, 고추장 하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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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죽겠다, 사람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우리 뭐 아무것도 안 나온다.
응.
우리 가불자 가불자.
하하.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경사스러운 날
어디 가시오? 아이고,
아이고
밖이 왜 이리
가시오.
아이고 아이고 뭐요 뭐요.
시끄럽다냐. 여보게들 이리들 와보시게나.
봤어. 뭐요 뭐요 저분은 천수야?
어메,
내가 장모 되는 사람이네.
장모 장모 장모.
어메. 한갑이나 주시오.
그래 한갑이나 주지 장모 뭐 어디다 쓰겠어?
함이랑 한갑이나 주란께.
함제비도 못 알아보고.
아이고
아니 세상에 우리가 산 넘고 물 건너 와가지고 지금 환장 된장 고추장 얻었다는데 물 한 잔도 안 주고 지금 뭘 하는 거야, 뭘 해. 아이고 우리 천수야 잘 쓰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좀.
몰라봤어 그리여. 함제비 양반 오셨군요.
그래 얼른 좀 물 한 잔이라도 주시오. 우리 빨리 먹고 가야.
아가 아가,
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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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함제비 왔다.
언니.
어디 가시오?
거하게 한상 차려오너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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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왔다, 짐이 같아. 상다리 부러지게 차린이라고 죽어본 줄 알았단께. 이런 경사스러운 날은 코가 비틀어지도록 많이 퍼먹어버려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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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러저나.
우리
아이고, 이리 보니 이를 잘생겼네요.
하하하하.
멀리서 오니라고 고상들 하셨어.
아이고 알면 돼서 장모 시끄럽고 빨리 술이나 한잔 주시.
만나게들 주시오.
아이 시끄러 시끄러.
아이고, 아이고.
아이 목타 죽겠어.
술 한잔 받으시오.
아이고 그래야죠 그래야죠.
아,
휴 맛있구먼 맛있어.
안주 좀 드려라.
확실히 부잣집이라 술맛이
아이고 아이고.
순자야.
틀리구만.
아이 그나저나 장모 장모. 아니 세상에 술만 주고 뭐 안주는 없는겨? 안주를 줘야지 안주를.
기다려 보시오.
아 그래 그래.
지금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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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 가가가 원래 안주 먹다 사람 잡겠네.
아, 천수도 한잔하고, 천수도 한잔하고.
사람 잡아. 아이고 빨리 한 잔 주시오. 한 잔 줘.
자, 아이 좀 기다리시오.
아이고 한 잔 줘, 한 잔.
참말로 성질도 급해요.
아이고 목타 죽겠구만.
얼씨요.
함 가져와요.
아유, 안 돼요. 아, 이리 주시오.
아이고,
아이고, 가셔. 아이, 춘자야, 뭐하냐?
아이고, 아이고, 참으시오. 참으시오.
아니, 아니.
아이고, 참으시오.
아니, 이런 날강도들이 없대. 내 천수야. 내가 말했지. 함은 우리의 뭐라고?
장난한 거예요, 장난.
전 재산이라니까.
장난한 거예요, 장난.
전 재산이라니까. 이따 가다가 주막집에 예산값도 갚아야 되고 저녁에 또 술도 먹어야 되는데 함을 뺏기면 내가 이제 이런 순 날강도들이었구만.
그러지.
장난했단께.
뭐 장난이 따로 없지. 우리는 신강에도 인생이 달려있는 거요. 이 양반들 웃긴 양반들이 없네. 아유 진짜. 아유 그러잖아. 아니 딴 동네가 함께 술 먹이 갖고 함을 돌아갈 것이 아니라 딴 데 가면은 뭐 엽전도 주고 달러도 주고 아니 난리라고 돈도 깔아놓고 난리더만. 이 동네는 도대체 뭐야? 함이나 돌아가려고.
기다려보시오.
아이고 아이고.
언니, 뭐하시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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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딱 볼게.
여러분, 함제비 양반 함 주고 가시오.
그래. 함을 왜 줘? 못 줘. 우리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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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했어,
함제비 양반, 함제비
아니
장난.
양반 여기 있어요.
빨리 못 준대.
여기.
장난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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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아 잡아 잡아.
부족하요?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해.
맞죠?
아이,
오신이라고 고상했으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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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쇼.
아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이거 뭔 일이다. 모자까지 벗어지고 난리. 봐봐. 아유, 아유 뭐야? 땅 문서냐?
어메, 아무리 봐도 문서 같은데.
문서요? 땅 문서 같아. 땅 문서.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 안 되겠다. 그냥 가보자, 가보자. 아이 가보자.
여보게, 이거 보여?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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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
이거 보이냐고?
이게 달러 아니여. 저기 미국 워싱턴 달러지, 달러. 아유, 달러, 달러. 아, 세상에.
이것도 보여.
저. 됐어, 됐어. 야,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우리 해서 우리 함하고 이제는 만족해요. 우리도 그래도 미국물 먹고 달러 받았잖아. 그래서 우리 천수야, 우리 신랑 신부 이제 다 왔잖아. 아까 우리 중매준 사람 왔어. 우리 내가 결혼을 시켜보려니까 저 봐보시오. 이마지 아버지, 이마지.
아유,
아유, 아유. 자, 신랑 신부 언제 변신을 이쁘게 하고 왔네. 자, 우리가 오늘 함도 팔았겠다. 오늘 두 분이 합방을 해보시오. 둘이 일단 절 한번 해주시오. 절 한번. 절 한번 하고. 자, 관객한테 절 한번 더시고. 자, 아이고 잘했어. 자, 오늘 신혼여행 천수야 가서 빨리 그거 갖고 와라. 그래서 신혼여행 보내면서 우리가 함을 파는 걸로 마무리하겠다. 신랑 신부, 자, 신혼여행 보내, 신혼여행. 자, 갑시다. 자,
가자, 가자.
자.
김대식 시니어 모델 교실 특별회원 연기반 함사세요 팀들이 오늘은 제52회 강진 청자축제장에 와가지고 방금 전에 함사세요 공연을 하고 방금 지금 내려왔습니다. 저희가 연습을 많이 못했지만 멋진 공연을 해서 많은 분들의 호응을 받고 오늘 강진 고래 군에 와가지고 많은 분들 중매도 하고 또 실제로 이렇게 함사세 공연을 하고 나니까 우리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진짜 산세도 좋네요. 그리고 주위에 보니까 온통 청자 강진 도자기로 막 어디 사방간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객분들도 많이 오시고 시민들도 국민들 전 국민이 많이 오셨는데 오늘 앞으로도 저희 김대식 특별회원 연기반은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우리 같이 연기하신 분들 이렇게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